안녕하세요. 11월 22일 금요일 저희가 출시한 옷이 있어서 지금 준비했거든요. 컬러감이 이렇게 산뜻한 보라색과 초록이 이렇게 함께 있는 건데 너무 컬러감이 좋네요. 요거는 무릎이 덮이는 디자인이에요. 엄마들이 무릎 시릴 때 <laughs> 그래서 좀 긴 거를 하래요. 그래가지고 긴 거를 무릎이 덮일 수 있게끔 이렇게 했어요. 하프코트보다는 조금 더 길게 이렇게 한 거니까. 그리고 칼라는 두 가지 칼라인데 요 보라가 더 짧은 거를 저번에 출시한 게 있는데 요거를 우리 어머님들이 아, 너는 옷을 이렇게 짧게 만드냐고 하도 뭐라 그러셔가지고 제가 길게도 이렇게 했어요. 막 혼냈어. <laughs> 길게 좀 하라고. 따뜻하고 품도 좋아요. 9구까지 가능할 것 같아. 작게 만들면 안 돼서 9구까지 입을 수 있게끔 이렇게 디자인한 거니까 한번 보시고 한번 느껴보세요. 요거 짧은 거 사가지고 가신 분들 계시는데 긴 거 나왔으니까 한번 보시고, 칼라는 요거 아주 연한 밤색에 초록이 들어가 있어요. 요거 입고 막 수영 가셔도 되고 아침에 산책하셔도 돼요. 이렇게. 오늘 굉장히 오래 만에 오신 분이 계신데 그분도 수영 다닐 때 요런 옷 필요하다고 요거는 아니고 요거 그분은 연령대가 계셔서 그런지 요 핑크색 요거 가져가셨거든요. 요거는 긴데 핑크. 그분은 이제 요걸로 가져가셨어. 핑크로. 이제 내가 선호하는 게 다 다르니까 이제 이렇게 집에서 보시고 우리 이모님들이 아, 나는 이 스타일이야 하고 그랬을 때는 딱 주문하시면 제가 택배로 다 보내드려요. 주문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.
그리고 따뜻해. 일단 배가 안 시렵대, 이거 입으니까. 그죠? 일단은 이모님들은 이 배가 시려우면 안 되고 무릎이 시려우면 안 돼. 그러니까 일단 따뜻하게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, 겨울에. 요새는 뭐 이렇게 그렇게 춥지가 않으니까 가벼운 요런 정도의 옷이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한 가지, 이 국민 엄마 모자. 이거 아까 어떤 의정부에서 오신 분이 자기 친구 데리고 오셨어. 너무 이 모자 좋다고. 그래서 그분이 깎아달래. 그래가지고 안 된다 그랬어. 원래 23,000원인데 2만 원을 막 해달래. 그래가지고 안 된다고 했는데 막 깎아달라 그래가지고 좀 빼드리긴 했는데, 이렇게 국민 엄마 모자. 여기 귀마개가 있어서 이렇게. 그래가지고 그 이모님이 엄마 한 친구분 모시고 와가지고 커피값 좀 빼드렸어요. 이렇게. 요걸 올려서 되고. 그리고 어떤 외국에서 오신 분인데 한국에 성형수술 하러 오셨대. 저기 미국에 사시는 분이. 그래서 얼굴 다 성형수술할 때 이거 다 이렇게 뒤집어 쓰면 된다고, 이거 친구랑 와서 두 분이 와서 각자 다 강남에다 예약했대. 그래서 이렇게 다 이렇게 뒤집어 쓰고 간다고 이거 사가지고 가셨어. 성형수술에도 좋고 운동도 좋고 어디 여행할 때도 이렇게 구겨지지 않으니까. 그래서 이 모자 이름이 국민 엄마 모자. 이렇게 쓰고 다니시면서 넣으셔도 가방에 넣고 막 다니셔도 되고, 이모님들 요거 보러 오세요. 미션베이로.